계속하겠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아무런 그 구상 없이
아무런 그 구상 없이
그냥 그 붓 가는 대로 끌고 왔는데 대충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풍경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냥 그 가는 대로 끌고 왔는데 대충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풍경이 만들어졌습니다.
풍경을 만든다.
풍경을 만든다.
보통 얘기가 아니죠.
보통 얘기가 아니죠.
Twinmotion이 바로 이런 데 장점이 있습니다.
Twinmotion이 바로 이런 데 장점이 있습니다.
별다른 구상이나 설계 없이도 끄적끄적 하다 보면은 이렇게 뭔가 만들어진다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별다른 구상이나 설계 없이도 끄적끄적 하다 보면은 뭔가 만들어진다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에,
에,
잔디를 심고 연못을 꾸미고 바위를 배치했는데 그럴듯하지만 요걸로도 그럴듯하지만 이제 더, 어, 다른 자료들을 그 가미해서 더 실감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잔디를 심고 연못을 꾸미고 바위를 배치했는데 그럴듯하지만 요걸로도 그럴듯하지만 이제 더, 어, 다른 자료들을 그 가미해서 더 실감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다, 다, 당연히 그 풍경이 있으면 그 풍경을 어, 즐기는 또는 감상하는 사람들이 있어야겠죠.
당연히, 다, 다, 당연히 그 풍경이 있으면 그 풍경을 어, 즐기는 또는 감상하는 사람들이 있어야겠죠.
캐릭터를 불러다가 더 꾸며 보겠습니다.
캐릭터를 불러다가 더 꾸며 보겠습니다.
군데군데
군데군데
사람도 세워놓고
사람도 세워놓고
가까이에 이 바위에
가까이에 이 바위에
바위에도 그 사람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바위에도 그 사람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에, 새벽 여섯 시 들어가는데 다섯 시 오십구 분.
새벽 여섯 시 들어가는데 다섯 시 오십구 분. 뭐 새벽이라 할 건 없지만은 하여튼 요 시간이
뭐 새벽이라 할 건 없지만은 하여튼 이 시간이
저는 저한테는 그 참 괴로운 시간입니다.
저는 저한테는 그 참 괴로운 시간입니다.
바로 이제
바로 이제
비염이 발작하는 시간인데요.
비염이 발작하는 시간인데요.
에, 지금 코가 잔뜩 막혀있고 목도 참 불편합니다.
예, 지금 코가 잔뜩 막혀있고 목도 참 불편합니다.
뭐 코로나는 아닌데 꼭 코로나 증세 같이
뭐 코로나는 아닌데 꼭 코로나 증세 같이
코와 목이 좀 이상 증세를 보이는데
코와 목이 좀 이상 증세를 보이는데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좀
거북하시더라도 좀
어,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배치해서
사람을 배치해서
사색에 잠겼다고 할까?
사색에 잠겼다고 할까?
하여튼
하여튼
조용한 시간을 에, 갖고 있게끔 꾸며보겠습니다.
조용한 시간을 예, 갖고 있게끔 꾸며보겠습니다.
이게 사람을 배치하다 보면은 나중에 그 영상으로 꾸몄을 때
사람을 배치하다 보면 나중에 그 영상으로 꾸몄을 때
이상하게 허점을 보이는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이 지피오 표면과 밀착하지 않고 사람이 공중에 떠 있다든지, 또는
이상하게 허점을 보이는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이 지피오 표면과 밀착하지 않고 사람이 공중에 떠 있다든지 또는
바위 같으면 바위 속에 물려 있다든지 좀 이상한 장면이 되니까요.
바위 같으면 바위 속에 물려 있다든지 좀 이상한 장면이 되니까요.
이럴 때는 좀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는 좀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바위에 진짜
바위에 진짜
제대로 자리를 잡았는지.
제대로 자리를 잡았는지.
됐나요?
됐나요?
바위가 아니라
바위가 아니라
풀밭에 서 있는 셈인데
풀밭에 서 있는 셈인데
앞으로 당겨 가지고
앞으로 당겨 가지고
사실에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사실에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바위
바위
발이 물려 있네요.
발이 물려 있네요.
바위를 좀 옮겨서,
바위를 좀 옮겨서.
그래도 이상한가요?
그래도 이상한가요?
제대로 자리는 잡았는데 여기가 좀 불편하죠.
제대로 자리는 잡았는데 여기가 좀 불편하죠.
여기가
여기가
풀이 이 부분만 빠져 있어서
풀이 이 부분만 빠져 있어서
식생 페인트를 찍고
식생 페인트를 찍고
붓을 선택한 다음
붓을 선택한 다음
지름을
지름을
최대 최소한으로 줄여서
최대 최소한으로 줄여서
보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위까지 잔디로 이렇게 보강을 하시고
바위까지 잔디로 이렇게 보강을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끝,
오른쪽 마우스 끝,
바위 밑에까지 이렇게 풀이 심어졌습니다.
바위 밑에까지 이렇게 풀이 심어졌습니다.
여기다 또 남자 하나를 더 배치할 수가 있겠죠.
여기다 또 남자 하나를 더 배치할 수가 있겠죠.
남자.
남자.
여자 있는 곳에 남자가 있으니까.
여자 있는 곳에 남자가 있으니까.
둘이 얘기하고 얘기하는 장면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둘이 얘기하고 얘기하는 장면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주겠습니다. 좀 엉성하지만은 글쎄 뭐 보기에 따라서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멍성하지만은 글쎄 뭐 보기에 따라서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염소 위치도
염소 위치도
좀 바꿔주시고,
좀 바꿔주시고,
얼룩, 얼룩백이라 잘 안 보이니까 한 마리 더 불러서
얼룩 얼룩백이라 잘 안 보이니까 한 마리 더 불러서
짝을 맞춰줍니다.
짝을 맞춰줍니다.
동물,
동물,
검은 염소
검은 염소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더러 어, 들꽃도 피어 있을 테니까
더러 어, 들꽃도 피어 있을 테니까
식물 잔디와 꽃으로 들어가서
식물 잔디와 꽃으로 들어가서
양귀비 꽃이
양귀비 꽃이
유일하게 좀 이쁘게 보입니다.
유일하게 좀 이쁘게 보입니다.
양귀비 꽃도 이렇게 군데군데 심어줍니다.
양귀비 꽃도 이렇게 군데군데 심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식생 페인트에서 그
식생 페인트에서 그
포함시켜 가지고 전체적으로 그 심어줄 수 있지만은 빠뜨렸으니까
포함시켜 가지고 전체적으로 심어줄 수 있지만 빠뜨렸으니까
그냥
그냥
낱개로다가 심어주면 됩니다.
낱개로다가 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가까이 당겨 보면 이게 풀들이 군데군데 그럴듯하게 심어졌습니다.
가까이 당겨보면 풀들이 군데군데 그럴듯하게 심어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빈 바위가 좀 심심한가요?
여기 빈 바위가 좀 심심한가요?
유실수도
유실수도
가미를 해줍니다.
가미를 해줍니다.
살구꽃,
살구꽃,
애플 트리
애플 트리
수형을 이용해서 크게 키워, 키워준 다음,
수형을 이용해서 크게 키워 키워준 다음,
그리고 이 하늘이
그리고 이 하늘이
에, 너무 맑아나니까 좀 심심하, 심, 심심하죠.
너무 맑아나니까 좀 심심하, 심, 심심하죠.
그러면은 이 세 번째 세팅에 들어가서 날씨,
그러면은 세 번째 세팅에 들어가서 날씨,
날씨에 이, 이 왼쪽에 슬라이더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날씨에 이, 이 왼쪽에 슬라이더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계절을 맞추는 거고, 날씨를 구름 쪽에 이렇게 가까이 끌어다 놓으면 없던 구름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는 계절을 맞추는 거고, 날씨를 구름 쪽에 이렇게 가까이 끌어다 놓으면 없던 구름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구름도 띄워주시고,
구름도 띄워주시고,
이 그늘의 위치도 어
이 그늘의 위치도 어
뭔가 좀 불만이 있으면은 음,
뭔가 좀 불만이 있으면은 음,
세 번째
세 번째
로케이션을 이용해서 시간을 바꿔줍니다.
로케이션을 이용해서 시간을 바꿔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난 시간에 얘기를 드렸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시간을 이용해서 그늘의 위치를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를 드렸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시간을 이용해서 그늘의 위치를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월
월
달력도 이렇게 바꿔주시고,
달력도 이렇게 바꿔주시고,
일월
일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고요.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고요.
하여튼 이것저것 만져봅니다.
하여튼 이것저것 만져봅니다.
그리고 여기 백그라운드에서 백그라운드는 이 뒤,
그리고 여기 백그라운드에서, 백그라운드는 이 뒤,
그 멀리 그 빌딩 모습이 보이는데 이것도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멀리 그 빌딩 모습 보이는데 이것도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교외 지역으로 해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교외 지역으로 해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교외 지역,
교외 지역,
없음,
없음,
산맥,
산맥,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회전은
이 회전은
이 배경을 이렇게 돌려서 다른
이 배경을 이렇게 돌려서 다른
어,
어,
풍경이 보이, 보이게끔.
풍경이 보이, 보이게끔.
특별히 뭐 배운다고 하면은 뭐
특별히 뭐 배운다고 하면은 뭐
어떤 뭐 시스템에 맞춰서 이렇게
어떤 뭐 시스템에 맞춰서 이렇게
어 하나하나 배워갈 수가 있고요.
하나하나 배워갈 수가 있고요.
일단 뭐 화면이 열려 있으면 그 눈에 들어오는 그
일단 뭐 화면이 열려 있으면 그 눈에 들어오는 그
메뉴들을 찍어 보십시오.
메뉴들을 찍어 보십시오.
어떻게 하는지, 뭐 어떻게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떻게 하는지, 뭐 어떻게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잘못됐으면은 꼭 기억해 두실
그리고 잘못됐으면 꼭 기억해 두실
단축키인데
단축키인데
컨트롤 Z,
컨트롤 Z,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컨트롤 Z는 다 통하죠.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컨트롤 Z는 다 통하죠.
컨트롤 Z를 이용해서 취소한다든지 몇십 단계까지 거슬러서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Z를 이용해서 취소한다든지 몇십 단계까지 거슬러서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Z와 취소를 또 취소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Y죠.
컨트롤 Z와 취소를 또 취소하는 단축키는 컨트롤 Y죠.
컨트롤 Z와 컨트롤 Y를 적절히 활용하시면은 어, 되돌릴 수가 있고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Z와 컨트롤 Y를 적절히 활용하시면은 되돌릴 수가 있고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데 그 가쪽에도 아직 잔디가 안 심어져서 이상한데 필요하시면 그
이런데 그 가쪽에도 아직 잔디가 안 심어져서 이상한데 필요하시면 그
식재 페인트, 식생 페인트를 찍고
식재 페인트, 식생 페인트를 찍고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추가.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추가.
이런 데까지
이런 데까지
추가를 하시고 잘못됐으면 이 지우개로 지우시고
추가를 하시고 잘못됐으면 지우개로 지우시고
이 빈 지역에
이 빈 지역에
좀 잔디를 더 심어 주시고,
좀 잔디를 더 심어 주시고,
이거 어떤 어, 그룹이 수풍 나왔다고 할까, 그 그룹을 또 가미해도 좋습니다.
그 어떤 그룹이 소폭 나왔다고 할까, 그 그룹을 또 가미해도 좋습니다.
캐릭터에 들어가서 그룹,
캐릭터에 들어가서 그룹,
이렇게 그룹을 불렀는데 그 그룹 단위로 이렇게 전체를 선택할 수가 있고, 이 낮게 한 사람 한 사람 찍어서 이동이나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룹을 불렀는데 그 그룹 단위로 이렇게 전체를 선택할 수가 있고, 이 낮게 한 사람 한 사람 찍어서 이동이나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빼돌려 준다든지 해가지고
빼돌려 온다든지 해가지고
여기서 또 포즈를 지정해 줄 수가 있고,
여기서 또 포즈를 지정해 줄 수가 있고,
대화,
대화,
눕기,
눕기,
이 여자도 찍어서 위치를 바꿔준 다음에
이 여자도 찍어서 위치를 바꿔준 다음에
대화,
대화,
스페셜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스페셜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스페셜,
스페셜,
장애인,
장애인,
장애인으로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애인으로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일광욕을 하게 해준다든지,
일광욕을 하게 해준다든지,
그룹이라도 이렇게 한 사람씩 따로
그룹이라도 이렇게 한 사람씩 따로
어, 포즈나 그 애니메이션을 지정해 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포즈나 그 애니메이션을 지정해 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 틈새가 좀 있는데, 에, 이, 이, 이 소로길 꾸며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이 틈새가 좀 있는데, 에, 이, 이 소로길 꾸며줄 수가 있죠.
이렇게 찍어 가지고 대지 편집으로 들어간 다음에 대지 페인팅,
이렇게 찍어가지고 대지 편집으로 들어간 다음에 대지 페인팅,
지름을 좀
지름을
줄인 다음에 이렇게 좀 이렇게
줄인 다음에 이렇게 좀 이렇게
지워주면은
지워주면은
여기만은 이제 녹지가 사라지고 사람이 다니는 흔적이 만들어집니다.
여기만은 이제 녹지가 사라지고 사람이 다니는 흔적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이런 소로길을 만들어 줄 수가
소로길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 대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 대지
페인트가 이런 때 필요합니다.
페인트가 이런 때 필요합니다.
닫을 때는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
닫을 때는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
아까 그 벤치,
아까 그 벤치,
벤치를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나?
벤치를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나?
여기가 좀
여기가 좀
길이
길이
너무 거칠죠. 이렇게 소로길이.
너무 거칠죠. 이렇게 소로길이.
스케일을 이용해서 좀 다듬어주면 됩니다.
그 스케일을 이용해서 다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스케일.
스케일.
이 소로길이 생기고,
이 소로길이 생기고,
이 부분에 잔디를 더 심어주자면 다시
이 부분에 잔디를 더 심어주자면 다시
식생 페인트로 넘어가서
식생 페인트로 넘어가서
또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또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시간이 십팔 분 됐는데 굉장히 오버됐습니다.
시간이 십팔 분 됐는데 굉장히 오버됐습니다.
다시
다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